자, 21번째 문제 보는데 첫 번째는 공차가 D예요. 그 다음에 모든 항이 자연수야 설명돼 있어요. 이게 수책에 나오면 항상 밑줄 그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공차가 얼마야? 그럼 D가 나왔어. 근데 모든 항이 자연수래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어떤 수든 간에 만약에 공차가 음수면 값이 점점 점점 내려갈 테니까 언젠가는 음수 나올 거야. 그치? 그러면 공차가 자연수야? 라고 한다는 것은 절대로 이것은 음수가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계속 값이 올라가든지 아니면 값이 항상 똑같아지든지. 그러면 이건 양수 아니면 0밖에 나올 수 없겠구나 라고 판단을 먼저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데, 네, 그 다음에서 나오는 게 가. A1이 D보다 같거나 작다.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뭐가 돼? A1은 뭐야? 자연수니까 D도 뭐가 돼요? 같거나 크다? 아, 그럼 요거 아니구나. 그러면 공차도 뭐다? 아, 요것은 뭐 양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그거 하나만 주기에는 이게 조금 어색하죠. 분명히 쓸모가 있을 텐데 이걸 어떨 때 쓸 거야? 이걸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일단 패스하고 나를 가봅니다. 언젠가 쓰게 될 거지. 그 다음에 자, 살짝 보시면 중요한 단어 나왔는데 어떤 자연수 할 때 이 어떤이라는 글자를 잘 봐두시래요. 어떤 자연수 K라는 것은 모든 자연수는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이라는 것은 예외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어떤이라는 것은 한 개라도 성립하는 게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개라도 성립을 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될 필요 있겠니? 하나라도 성립하면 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옆에 또 중요한 게 K가 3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자연수 K가 있는데 이 K는 기본적으로 3보다 같거나 크구나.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제에서 주는 게 A2, AK, A의 3K-1. 자, 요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 수열을 이룰 거다. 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거야. 아, 그러면 현재 분명히 A에는 등차 수열 건데 이 항의 개수 3개 부분적으로 뽑아냈을 때는 등비 수열의 조건을 만족해. 이거 뭐예요? 바로 등비 중항. 그렇다면 이것은 가운데를 몇 번? 두 번을 곱해주는 게 양쪽 걸 곱해준 거와 같겠구나. 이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건데? 라고 했는데 한번 정리를 해야겠죠. 자, 보니까 여기 항의 표현이 몇 개야? 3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항의 표현이 몇 개? 3개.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의 기준항, 그 다음에 공차에 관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렇다면 정리해 보니까 AK라는 것은 초항을 기점으로 해서 나는 K-1번 더 갈 거야. 이 다음에 공차 D, 요것을 제곱하겠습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고, 여기는 A1 곱하기 A1 플러스 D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의 3k-1이란 현재 A1을 기점으로 해서 나는 3k-2번만큼 더 가겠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3k-1번째 나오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기준항과 공차에 관한 설명을 했어요. 왜 두 번째 안 하고 첫 번째 돌렸느냐? 바로 가에서 A1과 D가 등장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걸 한번 정리를 싹 해보니까 A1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곱하기 D제곱 2AB 하면은 여기는 2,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K 마이너스 1에 A1 곱하기 D야. 설명할 수 있죠. 그다음에 오른쪽도 한번 정리해보면 얘랑 얘랑 하면은 A1의 제곱, 요거 요거 하면은 3k-2에 얼마 나온다? D제곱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요렇게 해주면 A1D, A1D 요렇게 해주면은 3k-2에 A1D 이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A1D, 요렇게 하면 3k-2 곱하기 A1D. 그럼 얘랑 얘랑 합쳐주면 얼마야? 하면은 3k-1 곱하기 A1D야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양변을 봤더니 A1 제곱이 똑같네 이게 되는 거야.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D제곱도 한쪽 넘겨보니까 K제곱 마이너스 2K인데 이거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3K니까 마이너스 5K. 마이너스 2 넘어가니까 여기는 플러스 2가 되면서 합치면 3. 요것의 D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넘겨주면은 여기는 2K-2였는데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3K 플러스 1이다. 이게 되겠죠? 그럼 합쳐주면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합쳐주면 마이너스 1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뽑아주니까 K 플러스 1에 A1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아니면 이걸 조금만 더 현명하게 써보겠다라고 하면 요 마이너스 넘겨버리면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양쪽을 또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게 양쪽에 D가 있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D를 뭐 하면 돼? 약분하면 돼. 근데 약분하는 조건이 뭐야? 0이 되면 안 돼요. 이게 되는 건데 지금 방금 봤지만 공차는 뭐다? 자연수보다 같거나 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0이 아니니까 하나를 지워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져요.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3 곱하기 d는 k 플러스 1 곱하기 a1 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는 다 했어요. 아마 대다수의 학생들도 여기까지는 다 풀었을 거야. 그 다음에 이걸 더 이상 어떻게 해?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이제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물음표가 딱 뜨는 겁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확인해봐, 냉정하게. 여기 지금 현재 모르는 문자 몇 개야? 하면은 A1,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차 D, 그 다음에 K를 몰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자, 요럴 때 어떻게 판단할 건지 살짝 볼게요. 왼쪽 가볼게요. 현재 문제에서 원하는 건 20번째 항을 좀 가져와. 이게 돼 있단 말이야. 구하는 값. 그럼 이건 뭐야? A1 플러스 19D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지금 필요한 문자는 누구야? A1하고 D가 필요하죠. 그러면 현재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A1하고 D가 나오겠구나. 그러면 다시 돌아오면 현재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게 주인공들이란 말이야. 아, 요게 D가 주인공이란 말이야. 요렇게. 그러면 이 얘기에서 K는 필요 없는 건가? 라고 한다면 그렇진 않겠지. 다시 말하면 얘를 먼저 사전에 정리를 꼭 해줄 필요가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먼저 구하고 얘가 나중이구나. 그러면 얘를 먼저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1하고 D를 없애달라는 얘기잖아. 이게 가능한가? 라고 했는데 아, 맞아. 우리 아까 정리했던 게 뭐냐면 A1은 D보다 같거나 같다. 이 성질을 이제 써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 A1 보이죠? 그럼 요거랑 똑같은 거를 한번 써봐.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1. A1 대신에 얼마? D를 적어준다면 요거 이렇게 같거나 같다 설명할 수 있잖아. 그쵸? 자, 요렇게 우리는 표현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양쪽을 이용해서 이 원래는 방정식인데 이렇게 한번 묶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한다면 결국 이 식은 뭐가 된다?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3에 A, 간단하게 D는 기본적으로 k 플러스 1에 D보다 같거나 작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양쪽에 있는 D를 약분할 수 있고요. 넘겨주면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2가 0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뭐가 돼? K만 유일하게 남고 이제 K에 관한 2차 부등식을 풀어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정리하는데 이거 인수분해 안 되네? 그러면 살짝 근의 공식 써보세요. K는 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절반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려워하지 마세요. 현재 요걸 정리해보면 3 마이너스 루트 7보다는 같거나 클 거고 3 더하기 루트 7보다는 같거나 작을 거야. 근데 대략 봐도 이거 얼마예요? 루트 7이면 2가 루트 4, 3은 루트 9. 아, 요거 2. 얼마 얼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에서 요거 빼버리면 이거 0. 얼마구나. 그렇죠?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3에다가 2. 얼마 더해주면 나 5. 얼마 얼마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K는 뭐라고 했어요? 자연수. 그럼 K는 뭐야? 1, 2, 3, 4, 5가 다 될 거야. 그 너무 많잖아. 그래서 상대방이 뭐랬어요? K가 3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했어요. K가 3보다 같거나 크다. 아, 그러면 현재 여기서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K가 3과 4와 5밖에 되지 않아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렇게 K값을 구했다.
그러면 이 중에서 누가 될 거냐? 나도 모르죠. 그쵸? 나도 아직 몰라요. 하지만 일단은 K 값을 하나 솎아내서 3, 4, 5 중에 하나가 될 거야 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를 봤어요. 현재 나를 봤으면 이게 두 번째. 문제에서 뭘 봤냐면 16번째 항은 90보다 같거나 크대요. 16번째 항은 90보다 같거나 크고 100보다 같거나 작아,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선 바로 또 넘어가 보니까 이거 그냥 A1 더하기 얼마야? 15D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쵸? 우리 학생들이 이제 문제 풀 때의 과정들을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K가 더 이상 들어가지 않죠. K가 없어. 그러면 이 K는 다시 한번 진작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야. K를 다시 한번 돌려줄 필요가 있어. 그게 무슨 말이지? 라고 해봤더니 현재 여기서 필요한 건 A1D다. 그러면 K를 통해서 A1D의 관계성을 뽑아줘 라고 해보니까 바로 다시 돌아가서 바로 이 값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잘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다가 최적화 정리란 게 뭡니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돌아가야 돼요. 뭔가 놓고 왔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보니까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3이야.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3. 그 다음에 곱하기 d는 현재 k 플러스 1 곱하기 a1 이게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첫 번째로 k가 3이면 어떻게 돼? 아, 3이야? 그럼 얼마 나오니? 3, 3은 9. 그러면 9 빼기 얼마다? 15. 플러스 3. 이거의 d는 4 곱하기 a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얼마 나옵니까? 12 마이너스 3d는 4a1 이렇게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나 자연수야. 다시 말하면 조금 더 현명하게 풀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현재 값을 넣어주는 건 오케이인데 나 K가 자연수야. 양수. A1 자연수야. 양수. 그러면 이거는 우리는 항상 양수가 나올 거야. 공차도 뭐래? 양수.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여기가 뭐였으면 좋겠어? 나 양수여야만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3을 한번 넣어보면 9-15 더하기 9 이게 되는 거죠. 3. 9-15 더하기 3 합치면 12 빼기 15니까 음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K가 4 넣어주면 얼마 될까? 4 넣어주면 16 마이너스 20 더하기 3. 그러면 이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K가 5일 때겠구나. 그러면 K가 5를 넣어주면 얼마 나와? 25 빼기 25니까 싹. 그럼 여기는 3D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5 넣어주면 얼마? 6A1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약분하시면 뭐가 된다? 아, D라는 거는 2A1이 되겠구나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이걸 찾아오는 거야. 그러면 처음에 생각 안 날 수 있어. 하지만 넘어가. 나만 넘어갔는데 내가 필요한 게 뭐라고? 현재 초항하고 공차야. K가 쓸모가 없네? 그러면 K를 진작에 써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필요한 A1D, K를 통해서 A1D의 관계성을 뽑아내려면 A1과 K와 D가 혼합된 식이 누군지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다 입력해서 내가 A1과 D의 관계를 뽑아냈다. 자, D가 2A1이면 합쳐주면 얼마 돼요? 아, 여기 30A1 합쳐주면 31A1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다 끝났어요. 그러면 정리해보니까 얼마 나왔어? 90, 100 이게 되는 거예요. 참고로 A1은 뭐야? 자연수. 그러면 우리가 한번 넣어보세요. 1 넣어주시면 안 되죠. 2 넣어주면 안 돼요. A 대신 A1 대신 3 넣어주면 어때요? 93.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A1이 3인 건 오케이. 4 넣어주면은 120 넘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A1이 3이고 3 넣어주시면 공차가 얼마다? 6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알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그러면 A1 대신에는 얼마를? 3을 넣어주시고요. 공차 대신에는 6을 넣어줄 수 있죠. 그러면 19 곱하기 6이니까 6, 9, 54, 6, 1은 6, 그러면 얼마야? 114. 그러면 3 더하기 6, 1은 6, 6, 9, 54, 114 맞죠? 합쳐주면은 요 값은 얼마야? 하면은 117이야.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낯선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항상 문제를 풀 때는 구하는 값이 뭐지? 그러면 이 구하는 값을 얻으려면 앞에서 뭘 구해와야 되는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앞에 있는 조건문들을 확인하고 정리하는 습관을 꼭 갖춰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22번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